Pretty well except for
조시, 조시? 에드먼튼으로 가는 분인데 토론토에 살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셰프였는데 special 자기만의 레시피로 이렇게 안에 바나나랑 honey랑 peanut butter 들어간 샌드위치 만드는 법을 저한테 알려주면서 제가 한번 try 해봤습니다. 같이 만들면서. 아, 정말 너무 평화로운 행복한, 제가 어떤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 우와, 너무 멋있죠? 이렇게 오늘 두 번째 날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침대를 접지 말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하루를 바깥 풍경 보면서 뒹굴뒹굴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날 점심입니다. 서연이가 뭐라고 했지? Beef stew. Beef stew and garlic bread 맞지? Apple juice. 그다음 나는 shrimp하고 scallop, 어, 완자, 그치? 자, 오늘 점심 이렇게 하얀 눈을 보면서
Wear hats. It's a little bit chilly out there this morning. And uh, if you'd like to step off, we will have doors open throughout the train. Hope you've been enjoying your time today on the legendary Canadian.
중간에 가끔 이렇게 역에 멈춰서기도 한답니다. 뭐 한 십 분이라도 내려서 바람 쐬고 마을 구경하라고 하는데 저희는 어차피 오늘 밤에 위니펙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근데 그때는 어두워서 뭐 아무것도 안 보이겠다, 그치? 어, 낮에만 과자가 있나 봐. 그치? 지금 과자가 없네. 이런 거 있네.
이건 철면이야.
이렇게 앉아서 또 먹을 수 있는 데가 있고. 뭐 어제 제가 퍼즐한 동안도 사람들 오며 가며 엄청 관심 있어 하면서 잘 되고 있냐. 이런 걸 언제 집에서는 이런 거 할 시간도 없고 기차에서 하니까 재밌네요, 이게. 여기 이렇게 오픈이라고 되어 있으면 문을 열고 밀어야 돼요. 들어가면 이렇게 샤워실이 보이죠? 그리고 샤워실은 따다! 샤워하기는 깨끗하고 좋은 거예요. 화장실이 제일 신경 쓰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화장실 생각보다 너무 넓고 좋아요. 공용 화장실이거든요. 전신 거울도 있고 이렇게 변기 저기를 내리시면 됩니다. 하고 있어야 뭐 되는 거라 불편한데 저희 딸이 이런 방법을 개발했어요. 갖고 온 머리끈으로 저렇게 고정을 해서 손을 씻는 방법입니다. 마켓을 볼 수 있습니다. 위니펙 역에 내려서 한 이 분 정도만 걸으면 이렇게 마켓이 몰려 있어요. 여기서 한, 한 시간, 두 시간 가까이 정차하니까 이렇게 시간을 보내도 되고, 위니펙 역에는 와이파이가 된다고 하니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다운로드 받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꽤 크네요. 안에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어. 눈이 많이 오니까 한두 대가 아니고 여러 대가 지나가서 치우네요. Could you let me know your name again? Patty. Patty. Yeah. Ray. 네, 지금 방금 점심 식, 어, 셋째 날 점심 식사를 마치고 왔는데 방금 열두 시 반 정도에 이제 time zone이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한 시 반이었는데 열두 시 반으로 조정하라는 그런 안내 방송이 나왔어요. 자, 이제 밴쿠버 시차가 한 시간밖에 나지 않습니다.
기차 안이 이렇게, <gasps> 밖이 이렇게 춥다니 기차 안이 너무 따뜻해서 날씨가 이렇게 추운지 어떤지도 몰랐네요. 자, 이제 사스카추안역에 도착했고 이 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사스카추안역에서 한 시간 정도 머문다고 하는데 <gasps> 와, 아무것도 안 보여. 매점? 매점 있어? 서연아? 어. 네. 이것도 거의 비어서 몇 개 있지도 않네요. 우리 딸 말이 여기 눈밖에 없다네요. 정말 눈 치우는 차밖에 안 보이네. 장난 아니네. 그래도 여태까지 섰던 역 중에서 자스퍼 역이 제일 뭐가 많네요. postcard도 살 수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커피숍도 있고요. 우와, 드디어 해가 밝았습니다. 역에 나오면 바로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여기가 기차역이고요. 그래서 나오면 이렇게 바로 산과 각종 가게들이 보입니다. 지도 못했는데 여기 상가 이렇게 거의 슈퍼마켓이 있네. deli도 있고 종류의 슈퍼마켓인가 봐요. 와, 좀 먹을 것 좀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 아까 자스퍼 거기 아까 가게에서 beef jerky를 샀는데 여행 중에는 기차 여행은 뭔가 좀 먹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런 거 beef jerky 같은 거 하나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자스퍼역을 떠나서 비씨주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Thank you. Perfect.
My pleasure. Enjoy your brunch, folks.
Thank you. 메뉴에는 없었지만 샌드위치랑 아스파라거스 수프 어, 추천하길래 한번 먹어봤어요. 메뉴에 없는 음식도 그날그날 추천되니까 한번 체크해서. 와, 이런 풍경을 보면서 밥을 먹는다는 게 정말 꿈만 같아요.
So many. Holy smoke.
와, 서연아 지금 너무 좋다. 드디어 마지막 날 여기 도착했습니다. 식당에서 사람들 밥 먹는 사람이 있네요. 아침에 밥 먹고 가라고 하더니 저희는 그냥 가는 걸로. 와, 어, 짐은 여섯 시 반 이후부터 찾을 수 있다고 안내는 했었어요. 근데 아까 새벽 네 시 정도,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 도착한 것 같아요. 밴쿠버 역에. Stadium Gate. Good morning. I'm great. Thank you. How are you?
I'm good.
아, Thank you.
Welcome to Vancouver.
퍼시픽 스테이션 역은 밴, 토론토 역만큼 크진 않아도 뭔가 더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 밴쿠버 비아레일 스테이션입니다.